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제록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금주에 발매하는 신제품들에 대한 정보를 알아보는 시간이죠. 금주의 신제품 시간입니다. 일단 첫 번째 발매하는 신제품 리버시블 건담입니다. 빌드 파이터즈 배틀로그에 등장을 했었던 기체인데요. 애니메이션 공개치고는 조금 늦게 발매하는 느낌이 좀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멋있어요. 생각보다 리본즈 건담을 베이스로 한 커스터마이징 기체인데 하얀색입니다. 와우! 하얀색 상당히 이쁜 것 같아요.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리본즈 건담이 붉은색과 이제 하얀색이었다면 이번엔 그냥 생 하얀색들. 와, 멋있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이 아무로레이 성우가 담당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역시 건담 형태, 그리고 이게 캐논 형태, 그리고 hover 타입, 탱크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건담과 건캐논과 건탱크가 전부 다 재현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놀랍습니다. 그 외에도 백팩에 있는 무장들을 제거를 하면은 뭐 이제 경장 형태 같은 그런 느낌도 만들어줄 수 있다고 하고요. 조립 후에 샘플은 그럭저럭 뭐 만족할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리본즈 건담 자체가 근데 지금으로 보면은 발매한 지 꽤 됐단 말이죠. 그래서 그 부분은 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사실. 예, 약간 헐겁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 신규 파츠가 잘 맞아야 할 텐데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약간 무겁지는 않을까 막 그런 생각도 여러 가지 생각을 들게 하더라고요. hover 타입에 대한 변형도 뭐 일단 다리 벌린 그런 형태긴 하지만, 다리 쭉 뻗은 형태긴 하지만 독창적이라는 생각을 여러 번 했었어요. 그리고 무장에 탈착도 가능하다고 하고요. 그리고 클로라든가 스탠드에 올리는 것, 약간 이 스탠드 올라간 거 보고서 살짝 위태위태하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조금 하기도 했는데, 발매는 14일에 하고요. 가격은 1800엔입니다. 딱히 리본즈 건담에서 달라진 건 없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어찌 보면은 가격도 뭐 동일하고 뭐 잘 나오기만 해 바랄 뿐이죠. 그리고 이번에는 빌드 커스텀입니다. 예, Ballistic Weapons. 리버시블 건담이랑 싸웠던 이제 발리스틱 자쿠가 사용을 했던 무장들이 들어간 형태인데, 일단 무장만 웨폰만 따로 들어있습니다. 발리스틱 자쿠가 따로 발매하진 않았어요. 예, 발리스틱 자쿠로 만들고 싶으면은 이 박스 아트에도 나와 있듯이 이 디오리진 버전의 샤아 자쿠를 이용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무장의 구성은 뭐 심플하다고 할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좀 화려하다고 생각이 돼요. 일단은 저런 다양한 창도 있고, 그리고 뭐 저기 뭐라 그랬더라 저게 토마호크도 있고요. 핸드건도 있고, 리버시블 건담에 들어있었던 이런 빔 라이플 쪽도 있고요. 판넬도 들어있습니다. 전개형도 따로 들어있어요. 그리고 자쿠, 다양한 자쿠나 다양한 이제 3mm 조인트가 들어가 있는 기체들에다가 적용을 할 수 있겠죠. 자쿠원도 사용을 하지만 역시 발리스틱 자쿠로 만들어주는데 의의를 둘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쉴드에는 판넬, 그리고 무장에는 이제 저런 토마호크까지 다양하게 좀 베리에이션을 늘려줄 수 있는 무장인 것 같아서 보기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가동식이 아니라 지금 이렇게 보시듯이 약간 탈착식입니다. 괜찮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마모되고 나면은 헐겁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여러 번 하게 만들었었습니다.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뭐 <laughs> 만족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다양한 자쿠에 적용 가능하다고 하고요. 심지어 이제 이렇게 손잡이를 늘려줄 수 있는 기믹도 있다고 하고, 판넬이 전개된 게 따로 있다고 하니까 전시하는 데는 또 탁월한 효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일단 이번 주 주말엔 이렇게 두 종류가 발매한다고 하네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아직 발매가 밀린 제품도 있죠. 뭐 블랙 워리어라든가 뭐 그런 게 밀려있기 때문에 뭐 발매가 같이 될 가능성이 크기는 하죠. 같이 발매하면은 일단 개인적으로는 이 리버시블 건담 쪽 이쪽 먼저 리뷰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보고 싶긴 하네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룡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그때까지 여러분들 즐거운 취미생활 되세요. 여러분 안녕! 뽀뽀시!